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우리 이십삼 절 한 절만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도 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교회 사랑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잖아요. 교회를 통하여서 자신의 뜻을 계시하시고 그 계시하신 그 뜻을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로 다니시면서 교회를 지금도 살피시고 그리고 어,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예수님께서 일곱 별 주의 종 목사님을 붙잡고 그때 초대교회 당시 일곱 교회를 다니시면서 어, 이제 교회를 인도해 가시고 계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응답을 주시고 교회를 통하여서 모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들을 허락해 주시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와의 관계를 잘 맺어가는 게 중요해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자기 교회의 자부심을 딱 가지고요. 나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정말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받아서 내 지역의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쓰겠다. 그렇게 가면 돼요. 제가 예전에 현장에서 전도하는데 어, 베스킨 다빈스 사장님, 여자 사장님을 만났어요. 그분에게 복음을 딱 증거하는데 그분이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목사님, 어, 저는 이 구원의 길, 이 복음 매일 그립니다.
매일 저는 이걸 묵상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자기는 교회, 작은 교회 지하실 교회를, 상가 건물 지하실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만 딱 들어가서 앉으면 눈물이 나온대요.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만 들으면 막 눈물이 나고 너무 감격스럽대요. 그러면서 자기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굉장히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는 다른 기도 제목이 없다는 거죠. 하시는 말씀이, 나 같은 이 죄인, 죄 많은 내가 감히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 얼마나 죄가 많으냐? 그 죄에서 내가 구원받은 것만 해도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눈물 나고 감격스럽고, 그러면서 다른 기도 제목이 없대. 그저 그저 감사하대. 제가 전도하러 갔다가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니까요. 우리 독산동 지역에 거기 임간의 바비큐, 그분 장로님, 권사님 부부, 저는 그분들을 이렇게 몇 번 만났잖아요. 만나면서 딱 느끼는 게 뭐냐? 아, 자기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목사님, 음, 자기 목사님 훌륭하다고 그래요. 그 자기 목사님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했었고, 어, 그러면서 어, 교회에 대한 이 자랑을 하고, 우리 교회는 이런 거 이런 거 합니다. 이렇게 선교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이번에 광복절에 전도 축제를 부천에서 하는데 저보고 좀 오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 정도로 자기 교회에 대한 자부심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왜 여러 가지로 뭐 교회가 뭐 부족한 것도 있고 연약한 것도 있고 목사님도 부족한 건 많이 있지. 그런데 어, 그 목사님을 통하여서 처음으로 장로, 초대 장로가 됐대, 그 교회. 예, 그러니까 참 어, 귀한 분이다. 참 귀하신 분이구나. 그런 것을 느꼈거든요. 그렇죠. 어, 우리들이 한 가정을 이루고 살잖아요. 그런데 자기 가정에 대한 자부심을 딱 가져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자녀가 돌아다니면서 가정에 대해서 엄마가 안 좋은 이야기하고 아빠 안 좋은 이야기하고 교회 안, 자기 집 안 좋은 이야기하고 자꾸 안 좋은 이야기만 하고 돌아다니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안 되죠. 좀 부족하겠죠, 부모님이, 가족들이. 그래도 자기 가정을 감싸야죠. 왜? 누워서 침박, 침뱉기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마찬가지. 어떤 분 만나면 자기 교회에 대한 자부심은커녕 안 좋은 이야기만 밖에서 막 하고 다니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느 교회는 이렇게 좋은데, 어느 교회는 이렇게 좋은데, 어, 어느 교회는 시스템이 이렇게 좋고, 어느 교회는 막 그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면은 누워서 침 뱉기죠. 아, 내가 교회가 연약하고 목사님 부족하니까 더 기도해 줘야지. 자기가 더 돌아봐야지. 자꾸 그렇게 가요. 내가 더 헌신해야지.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세웠지. 하나님이 나를 중직자로 세웠지 않는가. 그러면서 자기 교회에 부족한 것 있지만은 자부심을 가져야죠. 그래야 교회를 통해서 축복이 흘러나오죠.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다니면요, 그 사람 복이 안 됩니다. 복이 안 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축복하시게 되었다네요. 교회를 우습게 여기고 목사님 우습게 여기고 중직자들 우습게 여기고 성도들 우습게 여기고. 어떤 분이 그러더만요. 어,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조금 연약한 사람도 많고 병든 사람 많고 시달리는 사람 많고 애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럼 교회니까 그러지. 교회니까 연약한 사람들 많죠. 교회니까 정신문제 있는 사람이 있죠. 교회니까 여러 가지로 부족한 사람들, 상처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교회예요. 그 사람들이 교회 와서 복음 듣고 치유받고 제자로 일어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이 땅에 있는 교회는 다 불완전해요. 완전한 교회는 없어요. 완전한 교회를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서울 안에만 봐도요, 교회를 자꾸만 철새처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여기가 좋대요. 막 욱 가고, 저기가 좋대요. 욱 가고. 예. 자기 교회가 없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기 담임 목사가 없더라고. 그러면 결정적인 위기를 만나면 누구한테 기도 부탁할 겁니까?
응? 누구한테요? 이게 장례식 치를 때 장례식 인도해 줄 목사님이 없어. 그러면 외롭잖아. 쓸쓸하잖아. 왜 그렇게 삽니까? 그러면 안 되죠. 오늘 성경 본문에 가서 보니까 교회의 사랑꾼이 나와요. 그게 바로 가이오입니다. 가이오 장로님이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자. 옛날에는 식주인 그렇게 말을 했어요. 돌보아준대요. 교회를 구석구석 부족한 거 돌아본대요. 돌아보는 자가 있어야 돼. 교회를. 아, 교회가 되든 말든 뭐 나하고는 상관없어. 막. 아이고 참. 그건 아니지. 이게 돌아볼 줄 알아야지. 이런 후대 렘넌트도 돌아보고. 그렇죠. 교회 연약한 자를 돌아보고 시달리는 자를 돌아보고. 그렇죠. 그러면서 기도해주고. 내가 뭐 도울 곳 없나? 어, 성도들이 빈 곳이 뭐지? 그리고 교회의 빈 곳이 뭐지? 돌아봐야죠. 손님처럼 왔다 가버리고 손님처럼 왔다 가버리고. 그게 뭔 교회의 그 구성원입니까? 그렇게 해가지고는 본인에게는 많은 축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거든요. 예. 어떤 사람은 교회에 반절, 발 하나만 딱 담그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발 하나만 담그고. 예. 완전히 교회 안에 이건데 하나님이 나의 사랑하는 내 교회다. 내 교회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기에 올인해야지요. 올인해야지. 그래야 뭔, 뭐가 되든 말든 할 거랍니까? 어정쩡 해가지고 얼치기로 말이에요. 그러면 되겠냐고. 그러면 안 되지요. 그래서 교회 사랑꾼이 되는데 교회를 자랑할 줄도 알고, 우리 목사님 부족하지만 목사님도 자랑하고, 거꾸로 해. 어떤 거꾸로 해. 교회 사랑하라니까 거꾸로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그리고 교회를 아끼고 섬기고. 브리스가 부부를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구 절에 가서 보니까 자기 집을 내놓고 교회를 세우잖아요. 왜? 교회가 하나 세워지면요, 백날 뭐 경찰서, 파출소로 뭐 많이 세우고 그런 것보다도요, 교회 안에 세우는 게 더 중요해요. 교회 안에가 세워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야 범죄가 사라지고, 그래야 정신 문제가 사라지고, 우상의 급증을 막는 거예요. 귀신 문화를 막는 게 교회예요. 교회가 세워진 빛이 비춰지잖아요. 흑암이 도망가게 돼 있다니까요.
교회를 세우는 자가 돼야죠. 우리 교회도요, 더 많은 교회를 세워야 됩니다. 지교회뿐만 아니라 진짜 교회당이 있는 교회들도 많이 세워가야 돼요. 전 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교회 세워야 돼요. 교회. 그런데 사탄은 교회 세우는 것을 그렇게 방해하고 무너뜨립니다. 중국 시진핑이 나타나가지고 얼마나 교회를 핍박하고 선교사들 추방하고 감옥에 가두고, 예, 교회 종탑 막 뜯어내고 다 교회 무너뜨려버리고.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 싫어해, 교회를. 교회를 싫어한다니까. 교회 잘 되는 꼴을 못 봐. 그렇죠? 교회가 잘 되는 꼴을 봐야죠. 잘 되는 꼴을 못 본다니까. 예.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에서 삼십칠 절에 가서 보면 팔십사 세 안나라고 하는 할머니도요, 칠 년 살다가 남편이 사별하고 그러면서 팔십사 세까지 혼자 살면서요, 성전 안에서 주야로 계속해서 금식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죠. 음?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그렇죠. 이 기도하는 이러한 기도의 사람, 기도파, 이런 사람이 교회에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앞으로 미리 교회 안에서 잠도 잘 수 있는 그렇게 오픈해서 기도의 뜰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기도의 뜰을 딱 언제 어디서나 교회 와서 철야하면서 기도하는. 그래서 교회를 주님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시달리는 사람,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들, 질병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꾼들이 많아야 돼, 교회 안에. 그래야 벌써 교회 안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영적인 분위기가 다릅니다. 뭔가 딱 교회에 딱 들어오면요, 영적인 힘이 느껴지고 은혜가 느껴지고, 그렇죠. 예? 훈훈하고 그래야 돼. 냉랭하고, 예? 서로 막 등 돌리고 있고, 예? 너는 너, 나는 나, 그렇게 하면서 그냥 잠깐 왔다 가고, 그게 말고 뭔가 머리 끈끈하게 서로 사랑하고, 그렇죠. 교회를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이고 복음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목사님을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사랑, 교회를 사랑한다. 이 건물 덩어리를 사랑한다는 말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교회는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우리 모든 새은혜 가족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게 교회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이제 삶의 방향을 어떻게 하면 되는가? 교회 중심으로 살면 돼요. 한 교회의 뿌리의식. 그래서 시편 일 편 삼 절에 가서 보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는 것 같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그게 바로 뭡니까? 이에 교회의 뿌리를 깊이 내리면 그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아요. 이게 뿌리죠. 뿌리를 여기 있다가 또 뽑아가지고 다른 데 또 옮기고, 뽑아가지고 또 옮기고, 뽑아가지고 또 옮기고. 나무를 갖다가 자꾸 옮기면요, 나중에 바람 불으면 싹 넘어가 버려요. 왜요? 뿌리가 깊지 않아. 그래서 한 교회의 뿌리를 깊이 내리면 철을 따라서 열매가 딱딱 맺히고 하나님이 증거를 주신다. 그러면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되어진다. 한 목회자의 영적 지도를 받아야 돼. 새은혜교회 소속이 딱 됐으면 새은혜교회 목사님의 지도를 받아야 돼. 어, 나는 지도 안 받을래요. 싫어요. 어, 그러면서 뭐 나는 다른 교회 뭐 말씀 들으면서 그 목사님이 지도 받. 그건 이제 교회로부터 오는 축복을 못 받는 거지. 예. 나는 담임 목사님이 많아. 아, 어떤 분이거든. 나는 목사님, 내가 아는 목사님 사십 명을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 그 목사님들 말이에요. 자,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아, 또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 그럼 자기 교회는 없어. 그래서 돌아다녀. 그래서 교회 안에 담임 목사님의 영적 지도를 받, 부족한 게 많지. 그런데 가슴이 통해야 돼. 목사님의 그 하나님 사랑하고 복음 사랑하는 마음. 그래 있잖아요. 영혼 사랑하는 마음. 예? 그 현장 사랑하는 마음. 막 세계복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을 다, 예? 그런 가슴을 가지고. 그리고 그 기도하는 기도 제목도 어, 나는 교회 안에 교회 기도 제목 안, 기도 안 할 거야. 그게 아니고 목사님과 기도 제목이 통해 다 세계복음을 위하여서 기도. 그렇죠. 기도하고 또 전도 방향도 사 단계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딱 간다고 담임 목사님이 딱 하면 그대로 딱 따라와야 뭐가 되지. 어, 저는 안 해요. 이것 좀 하세요. 사모늘도 해야 됩니다. 구원의 길도 이렇게 그래. 안 해요. 아이, 난 안 해요. 나는 나름대로 하는 게 있거든요. 나름대로 하는 게 있어요.
나름대로 해야 합니까? 목사님 하라는 대로 해야지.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복이 안 돼, 일단. 복이 안 된다. 그리고 한평생 동안 한 교회에 헌신하고 내가 보호자로, 그래서 성도들을 보호하고 목사님을 보호하고 교회를 보호하고 자꾸만 보호하려고 하는 사람. 보호하고 같이 뭐 하자 하면 탁 달라붙어가지고 동력하고 그렇잖아요. 전도하자 하면 전도하라 탁 힘을 합하고 그래야지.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돌보아주는 자, 식주인, 뭐 이렇게 뭐 필요한 것도 다 공급하면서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이제 교회의 삼들, 앞으로 금토일 시대를 자꾸 맞이해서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왜냐? 이제는 사 일만 일하는 때가 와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쉬는 때가 옵니다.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왜? 지금 유럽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일할 일을 별로 안 하려고 합니다, 사람들. 예? 금토일 시대. 그러면 금토일 시대가 딱 오면은 전부 다 바깥으로 나가죠. 그렇죠? 그러면서 뭐 어디 구경하러 다니 이렇게 돼요. 예, 교회에 별로 안 온단 말이에요. 싹 빼앗겨 버려요. 그러니까 이것은 생을 걸고 해야 돼요. 어마어마한 지금 이 세상 문화와 사탄과 밀당을 하고 있다. 영적인 밀당을 하고 있다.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여기 밀리면 지는 거야. 자꾸만 그럴수록 교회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목사님 중심으로, 그렇죠? 자꾸만 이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해야 살아남지. 그렇지 않으면 교회 다 무너지게 돼 있다. 다 무너지게. 유럽 교회 그래서 다 문 닫는 거 아니야. 영적으로 양보하면 안 돼요. 우리는 어, 세상이 다 그러니까 뭐 다 교회 다 그렇더만 뭐 교회 안 가고 전부 다 인터넷으로 하고 뭐 교회 안 가고 그게 좋을 것 같죠. 그러면 교회 나중에는 문 닫는 거예요, 그게요. 예? 인터넷으로 불가피하게 할 수 있는 하는 사람은 줌으로 뭐 이렇게 하지만 교회 와서 해야 돼요. 교회 와서 해야 된다니까, 예배를. 저도 이렇게 교회에 이렇게 어떤 때 이렇게 줌으로 뭐 하면은요, 처음에는 막 긴장하고 막 모습도 이쁘게 하고 막 그러면 점점 희미해져 가지고요, 이제 뭐 양말도 안 신고 막 그런 식으로 한다니까요. 복장도 대충 하고 막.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날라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거기 경배하는 겁니까? 아니잖아. 아니잖아요. 예. 아니다. 아무리 해도 여기 와서 예배 드려야 돼. 소용없어요. 예.
그래서 삼뜰, 아이들의 뜰, 후대, 그렇죠? 우리 렘넌트, 누구와 같이 느헤미야와 같은, 에스라 같은, 그런 에스더와 같은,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이런 아이들을 키워야 돼. 그런 전부 다 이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 다 잡혀간 사람들이에요. 어릴 때 인재들을 바벨론으로 다 끌고 가버렸다니까. 다 끌고 갔다니까. 그런데 그들이 영적 서밋이 되었잖아요. 영적 서밋으로 되어진 자들이 전문성을 딱 가지고 그 왕궁에서 그렇게 일을 하면서 왕의 마음을 움직인다니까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렘넌트들도 잘 지금부터 준비해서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청와대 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 대통령실에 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키워내야 돼요. 그래야 영향을 주죠. 위기를 만난 이 나라를 구하는 그런 느헤미야 같은 인물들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기도의 뜰, 아까 얘기했죠. 안나 할머니처럼 주야로 금식하면서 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응? 진짜 그렇게 해야 돼. 목사님을 위해서 왜 기도해야 되느냐? 그래야 우리 성도들이 복받고 사는 거예요. 목사님 이상해져 보세요. 그렇잖아요. 목사님이 이상할수록 더 기도해야 되지. 부족하니까 더 기도해 줘야 돼. 그렇잖아요. 이방인의 뜰, 다민족 시대가 왔습니다. 이방인의 뜰. 그래서 다민족 선교회를 우리 교회가 세워서 어, 다민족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기도하고 관리하고 돕고 어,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민족들을 키워서 그들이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하라고. 우리 교회 안에 사실 보면은 요셉이라는 그 렘넌트도요, 중국 사람입니다. 중국인이에요. 조선족. 그렇잖아요. 네. 이런 애들이, 우리는 중국 갔다 왔다 갔다 하려면 못 가잖아요, 요즘은. 이런 사람들 다 훈련시켜서 중국 땅에 보내면 중국 살릴 수 있잖아요. 얼마나 중요해요. 근데 지금 흩어져 있거든요. 이걸 딱 하나로 묶어가지고 다민족 선교의 팀을 만들어 본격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교회의 사랑꾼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자랑하고 아끼고 섬기고 우리의 삶의 방향은 교회 중심이 되게 하시며 우리 새은혜교회도 삼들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